추석에 듣기 좋은 팝송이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팝스 English 강사 김은경입니다. 네, 잘 지내셨죠? 어느덧 다음 주면 민족 대명절 한가위입니다. 많이 지치고 힘든 시기지만 추석 명절만큼은 걱정 근심을 잠시 내려놓고 희망 가득한 행복한 추석 명절 되시길 바랍니다. 어르신들과 얼른 줌 수업이 아닌 실제로 만나 뵙고 인사하고 노래하는 그날을 너무너무너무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뵙는 그날까지 우리 어르신들 항상 건강하시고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See you!
안녕하세요. 저는 선배 시민과 광교 IT 기자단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창국입니다. 코로나19로 참 많은 게 바뀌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세대의 어려움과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어느덧 온라인 수업, 키오스크, 유튜브 등 코로나 시대에 적응해가는 우리 세대를 보며 뿌듯하기도 하고 직접 여러분들을 복지관에서 만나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추석에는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할 수 있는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선배시민봉사단과 광교 IT기자단에서 자원봉사 활동을 하고 있는 안숙,
안명순입니다.
3개월, 6개월, 1년이면 지나갈 줄 알았던 코로나 시대가 벌써 2년이 거의 다 되어가네요. 코로나로 인해 여러분들과 직접 만나 차를 마시며 이야기하는 소소한 일상, 그리고 자원봉사 활동을 하며 만났던 어르신들의 모습과 말 한마디가 너무 소중하고 감사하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었어요.
코로나 시대에 맞이하는 두 번째 추석이 아직까지도 낯설고 멀게만 느껴지지만 마음만은 더 가깝고 따뜻함이 넘쳐 흐르는 추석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모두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둥근 보름달처럼
풍성하고 행복한
한가위 되세요.
광교노인복지관 이용자와
광복이TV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한
추석 명절
되세요.
즐겁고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한가위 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세요.
모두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See you!
건강한 모습으로 복지관에서 만나요.